천천히 돌려야 되는데 맨날 빨리 돌려가지고. 안녕하세요. 여기 템스강입니다. 영국 런던 템스강 강변에 나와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미리 사전에 연락을 드렸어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 급 라방을 또 만들었습니다. 여기 영국 런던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곳 영국 런던의 템스강, 유람선 다니는 거, 그리고 다리들 보고 있습니다. 우리 김기종님 또 1등으로 오셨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마이크 없이 하거든요. 소리 괜찮은가요? 지금 이렇게 스마트폰에 입 가까이 대고서 하고 있는데 괜찮은가요? <laughs> 우리 스토리텔러 제니님 옆에 계시는데 또 이렇게 인사를 하셨네요. 소곤소곤님 안녕하세요. 아, 제이지님 안녕하세요. 저는요, 러시아 모스크바는 잘 아는데 영국 런던은 잘 모릅니다. 런던에 온 지는 벌써 제가 7월 2일 날 와서 한 달 넘게 있었는데 오늘 정말 정말 런던을 잘 아시고 소개를 잘 해주시는 영국 스토리텔러 제니님과 제가 함께 이 자리에 왔거든요. 아, 창일이 형 고맙습니다. 정대불님 이름이 참 특이하네요. 우리 한번 인사드릴게요. 괜찮아요?
<laughs> 아유, 바꾸셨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영국, 예,
스토리텔러 제니님이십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것도 다른 우리 러시아에서 온 MosNuna님 채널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말 정말 설명 잘하시고 목소리 좋으신 오늘 제니님과 함께 여기 런던 거리를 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댓글을 보니까 어떻게 다 우리 가족들만 오셨는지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가족 여러분. 역시 가족의 힘이 커요. 우리 영국 스토리텔러 제니님하고 저하고 고향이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 채널에 우리 가족이 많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 지금 우리 이모네 식구들 다 보고 있는데 지금 계신 그곳이 우리 고향이에요. 그곳 어딘 줄 알죠? 창이란 어딘 줄 알지? 바로 거기예요.
네, 아, 제가 그렇지 않아도 모스 누나님 오셔서 같이 합동 라방을 계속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너무 일이 바빠서 사실 쉬는 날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녁 대전이 너무 한국 시간은 새벽이고 그래서 이렇게 날을 잡다 잡다 오늘 딱 제가 쉬는 날이어가지고 또 마침 오후에 시간 된다고 해서 함께 나왔습니다.
네, 저는 너무 감사하죠. 영광입니다. 이렇게 귀하시고 바쁘신 제니님과 함께 오늘 같이 방송을 하게 돼서 정말 정말 영광입니다.
아, 아니에요. <laughs>
오늘 고급 멘트, 고급 역사, 뭐 고급 소개 이런 것이 막 나갈 것 같은데 저야 너무 감사하죠.
아유, 아닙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급방으로 했는데도 들어와 주신 분들 계시네요. 기종님, 진짜 반가워요. 우리 메텔이랑 <laughs> 에메랄다스가 만났습니다. 에메랄다스. 그때.
네, 맞아요. 저희 해병 가족이 맞는데 지금 이 채널을 보고 있는 우리 식구들 거의 다 해병대거든요. 지금 다 예.
영러 해병가죠. <laughs> 기종님.
<laughs> 영국과 러시아 해병 가족이 만나 왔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저희 아버지한테 전화해서, 아, 러시아에서 모스 누나 아버님, 해병대 후배 따님 오셨다 그랬더니 <laughs> 저희 아버지가 나랑 친한 후배다. <laughs> 밥 맛있는 거 사주고 잘 챙겨라. <laughs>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아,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언니가 런던에서 귀한 게장을 사주셨습니다. 게장. 태국 레스토랑에서 정말 연평도 간장게장만큼 맛있는 게장을 또 사주셔서 먹었습니다.
네. <laughs> 감동이었죠? <laughs> 자, 우리는 지금 어디를 걷고 있느냐?
네.
템즈강을 중심으로 강남 사우스뱅크 문화센터를 걷고 있어요. 예.
어,
지금 이곳에는 딱 보시는 것처럼 주말이 아닌데도 이렇게 많은 유럽에서 여행객들이 와서 이렇게 점심들 즐기는 노천 카페들, 팝업 샵들 많이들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이곳에 그 놀이시설들도 좀 돼 있어서 특히 가족 여행 오시는 분들 이곳 많이 오십니다.
음.
여기 자주 오셨죠? <laughs>
아, 저 이쪽 다리로는 안 와보고 그냥 저는 바로 다리를 건너갔네요. 이 밑으로 오지 않았어요.
아, 밑으로 온 적이 없구나.
저 반대쪽에 있었어요. 네.
맞아요. 지금 위에 우리가 이제 골든 주빌리 다리, 이거 예전에 여기 헝코드 브릿지라고 했었는데 여기가 육교여서 대부분 이제 강북으로 넘어갈 때 이쪽 워털루역에서 많이 넘어가죠. 아,
아, 저기 멀리 저 황토 색깔 건물 저거 되게 유명한 거 저쪽까지. 아, 빅벤.
네네.
그쵸, 빅벤. 예, 시계탑 너무 유명하죠. 아, 제가 빅벤에 좀 공포가 있습니다. 12월 31일 날 <laughs> 저기서 제야의 종소리를 듣겠다고 했다가 완전 1시간 반 동안 버퍼의 늪에 빠져가지고 고생했는데 6월 2일부터 5일까지 이제 영국 여왕 즉위 70주년 Platinum Jubilee 행사를 했어요.
아, 맞아요. 아, 네.
그래서 행사 맞이하면서 지금 빅벤 시계탑의 지게들, 그 구조물들도 다 없어지고 깨끗하게 청소까지 해서 반짝반짝 빛납니다.
아, 맞아. 그 리모델링 중이어가지고 천 다 씌워져 있었는데 그거 다 없앴네요.
네. 네네. 네. <laughs> 영국에서 개장이라니, 기적님.
그러니까요.
아, 오늘 여기 안 덥습니다, 이진수님. 지금 영국 현재 기온이 한 20, 21, 2도밖에 안 되죠?
네, 네.
예.
사실 낮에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지금 비가 안 와서 너무 다행이고요.
시원해요. 예. 지금 22도. 예.
근데 제가 여기 뭐 이제 두 달 정도, 두 달도 아직 안 되게 살고 있지만 영국 하면은 비가 많이 오는 나라라고 알고 있어서 봤는데 제가 한 달 넘게 있으면서 오늘 처음으로 우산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만큼 비가 안 왔어요. 되게 덥기도 하고 선선하기도 하고 비가 안 와서 무슨 영국이 비가 오는 나라야 그렇게 했는데 신문 보니까 지금 가뭄이더라고요.
진짜 더웠죠.
영국이 가뭄이 너무 심해가지고 가뭄 뭐 경보 뭐 무슨 황색주의보 이런 거 내렸는데 오늘 비가 온 것이 사실 영국인들에게는 되게 행운이고 기쁨의 날이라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예. <laughs> 그러게요. 아, 사실 저도 은근 비를 많이 기다렸거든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저는 이제 공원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또 투어를 하면서 손님들 데리고 공원을 가는데, 아니 이게 여름이 아니라 가을 분위기예요. 왜냐면 잔디가 다 말라서 정말 색깔이 누런색이어서. 네.
한국이랑 러시아는 잔디가 파래가지고 그리고 벌레 살아서 거기 눕지도 못하게 하는데 영국 잔디는 원래 이런가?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가뭄 때문에 그냥 잔디가 바짝 말라서 그랬던 거더라고요.
<laughs> 네. 아, 이거 horse 이거 많이들 타보셨죠? <laughs> 예전에 기억나세요?
아, 회전목마.
<laughs> 회전목마.
예.
한번 타실래요? 제가 잡아드릴까요?
아, 이것도 버퍼가,
아, 버퍼가 좀 있나요?
그렇네요.
아, 한상규님 들어오셨구나. 상규님 반갑습니다. Hi hi. <laughs> 아,
예, 한상규님, 연평도 알리미님, 뭐 제이즈님, 그래도 많이 들어와 주셔서, 아, 이진수님, 여기 이진수님이 또 같은 고향에 살고 계세요.
다들 찐팬이신가 봐요. 예. 아, 그러시구나.
아니, 여기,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녁 시간에.
연평도 알림이도 계세요, 알림이.
그러니까.
<laughs>
<laughs> 연평도에서 우리 막 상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 피쉬앤칩스 가게도 있네요.
아, 피쉬앤칩스.
저는 이런 약간 뭔가 클래식한 디자인이 또 영국의 멋이에요. 이 색깔도 그냥 파랑이 아니라 살짝 채도가 빠져있는 sky blue인데, 영국에 오시면 여러분들 꼭 드셔야 되는 게 피쉬앤칩스.
네. 첫 번째.
예.
영국에 오면 먹을 게 피쉬앤칩스밖에 없다고 그런 말이 있잖아요.
여기 보니까 buttered cod.
아,
Please. <laughs> 해외 섬에서 만났어요. <laughs> 그러네요, 한상현님.
그러네요. 아, 이게 피쉬앤칩스 지금 튀기고 있는 건데, 이렇게 고기.
여기에다가 이제 감자튀김을 같이 줍니다.
아, 소곤소곤님, 네, 오늘 좀 축축한 날이죠? <laughs>
이게 고기가 대구던가요?
네, 보통은 cod 대구살 많이 먹습니다.
대구.
아니면 haddock? 네. 네, 사실 영국의 음식들을 보면 <laughs> 다들 영국 음식 너무 맛이 없어요. 막 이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피쉬앤칩스밖에 없다고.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네.
예. 이 가난한 섬나라가 뭐가 먹을 게 있겠습니까? 우리나라보다 북위에다가 사실 그래도 여기 은근히 해산물 많이 잡히거든요. 근데 영국인들 자체가 해산물을 잘 안 먹어요.
어, 네.
그래서 이 피시앤칩스라는 태생 자체도
오, 네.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 이제 배부르게 하기 위해서 왜냐면 이제 귀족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생선 그릴에다 구워서 살짝 살짝 생선가시 바르면서 천천히 오랫동안 맛있는 소스에 먹는데 공장 노동자들은 빨리 쉬는 시간에 밥 후루룩 먹고 일해야 되니까 생선가시를 아예 바른 대구살에다가 튀김옷을 쫙 입혀서 기름에다 쫙 튀기면 열량 에너지 쫙 올라가잖아요.
음, 음, 음.
그 신문에 싸가지고 식초 뿌려서 먹던 게 사실은 공장 노동자들의 음식 fish and chips죠.
네.
예.
아니, 영국이 섬나라라고 그래가지고 해산물이 많고 물고기도 많고 그럴 줄 알았더니 어떻게 그렇게 사람들이 잘 먹지도 않고 뭐 아, 네.
<laughs> 네, 아, 여기 은근 많습니다. 굴도 되게 많거든요. 석화 근데 <laughs> 은근 안 먹어요. 예.
석화 엄청 비싼데, 러시아에서.
예, 여기도 비싸요. 여기도 한 알에, 석화 한 알에 2파운드 정도, 그러니까 3,000원 정도 하는 거죠.
맞아요.
예, 예.
지난주에 시장 갔었는데 6개에 12파운드였어요.
네. 10, 아, 그쵸. 아유, 12파운드면 그 6개 양호하네요.
6개. 시장이니까, 시장이니까.
예, 양호하네요. 아, 영국에서 만들면 맥도날드도 맛이 없다는 <laughs> 말이 있어. 아니에요. 맥도날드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여기는 그래도 육류 패티가 나쁘지 않아서 먹을만 합니다.
근데 영국 자체가 보니까 되게 다민족이 돼가지고 뭐 아시안 푸드도 많고 유러피안 푸드도 많고 음식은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예. 그쵸, 그쵸. 왜냐면 아까 우리가 워터루역에서 만났잖아요. 그래서 워터루역에 딱 이번에 새로운 동상이 하나 들어왔거든요.
네.
그래서 Windrush Monument라고 해서 그게 예전에 다양한 이민자들이 이제 영국에 들어왔던 특히 1차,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대영 제국이 이제 붕괴가 되면서 그때 그 제국의 시민들, 예, 저는 별로 이 제국이라는 단어 자체를 좋아하진 않지만 뭐 역사의 한 부분이니까 그때 왔던 이제 많은 이민자들에 의해서 정말 다양한 음식 문화들이 깊게 뿌리 내렸죠.
음, 음, 네.
예, 그래서 런던에 오시면 정말 전 세계 다양한 음식들 다 드실 수 있어요.
네. 음.
뭐 아프리카 음식부터 시작해서 아시아, 중국 정말 맛있죠. 예.
우리 지씨네 일기장님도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네트워크가 좀 불안정하다고 뜨긴 뜨는데, 네, 어쩔 수 없어.
아, 그래요? 사람이 많으면 좀 불안정할 수 있어.
여기 지금 되게 유명한 거거든요. 런던 아이.
제가 카메라를 좀 잡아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영국에 오면은 런던 아이 꼭 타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이거 못하겠어요.
지금 여기 줄 쓴 거 보세요. 요즘 다시 여름 성수기를 회복해서 그냥 예약하고 오셔도 보통 1시간 줄 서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근데 투어 하려면은 뭐 여기 영국에 있어봤자 뭐 3, 4일 있으면은 언제 이렇게 한두 시간 줄 서가지고 이걸 기다려서 타요?
네. 그래서 fast track을 하는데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요.
아,
일반 온라인 티켓도 지금 32.5? 근데 여기 와서 현장으로 티켓 구매하시면 36파운드 47,000원이거든요.
온라인. 와, 이거 한 번 타는데 47,000원이에요. 47,000원. 근데 이 사람 좀 보세요.
지금 어느 코로나 이전의 성수기 때 모습으로 그대로 들어왔어요.
엄청나네요.
여기만 줄 있는 게 아닙니다. 요 왼쪽으로도 줄이에요.
아, 이것도 다 줄이에요.
요 왼쪽으로 다 줄이에요.
에디타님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소율이도 보고 있구나.
아,
반가워, 소율아.
이렇게 사람이 많으면 좀 불안정하고 버퍼가 있을 수 있어서 저희 조금 빠르게 걸어갈까요? 어때요?
네.
괜찮을까요? 사실 이게 한 바퀴 도는데 30분 정도가 걸려요. 지금 캡슐 보여주시면 캡슐 안에 지금 사람이 25명 타고 있거든요.
네.
예.
아, 저기 안에 사람이 25명이 타고 있대요. 꽤 크네요, 이게.
네. 네, 32개의 캡슐에 25명에 이게 30분 타는 거니까 매 30분마다 런던 아이는 무려 4,700여만의 고수익을
캡슐이. 네. 4,700만 원. 30분 만에 이 런던 아이, 요 한 바퀴 도는데요. 런던 아이 자체가 4,700만 원을 번다고 합니다. 와, 대단하다. 여기 또 우리 안성일님 반갑습니다.
어마어마하죠.
네, 자랑스러운 딸들 라방 잘 보고 있어요.
<laughs> 아, 어르신 반갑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잠깐 얼굴 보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MosNuna 여기 영국 스토리텔러 제니입니다.
예, 영국 스토리텔러 제니입니다. <laughs>
제가 마이크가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렇게 대고 하는데 설명 잘해주고 계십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다음번에는 좀 마이크를 잘 챙겨와서 <laughs> 좀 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저는 마이크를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가지고요. 그래도 뭐.
네. 마이크가 하나밖에 없어서 또 한쪽만 들어가고 또 한쪽은 안 들어가면 안 되니까.
네.
예.
지금 보면 진짜 민족 다양.